카지노, 쇼, 놀거리의 천국 라스베가스. 여기서 절대 놓치면 안 되는 것이 하나 더 있는데요. 바로 먹거리와 마실거리입니다. 근데 솔직히 말하면 선택지가 너무 많아서 오히려 더 문제인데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직접 가보고 추천하는 꼭 가봐야 할 레스토랑과 바, 숨은 맛집, happy hour까지 다 알려드릴게요. 자, 베가스 미식 탐험할 준비 되셨나요? 바로 시작할게요.
I can feel the sweat inside my palm. Play with me like cats and a string. You don't understand the pain it brings.
첫 번째는 코스모폴리탄 호텔에 위치한 차이나 포블라노입니다. 여기선 중식과 멕시코 요리의 가장 기발한 퓨전을 경험할 수 있는데요. 타코와 딤섬 조합, 좀 잘 안 어울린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막상 먹어보면 완벽한 조합이에요. 이곳의 시그니처 칵테일 마가리타는 꼭 드셔보셔야 돼요. 그리고 팁을 드리자면 줄이 엄청 길기 때문에 happy hour 시간에 가셔서 간단한 음식과 칵테일을 바에서 저렴하게 즐기시다가 테이블로 옮기시면 됩니다. 스페인 타파스 요리를 좋아하신다면 바로 할레오가 정답입니다. 분위기는 모던하면서 아늑하고 음식은 스페인 정통 그 맛인데요. 추천 메뉴로는 이베리코 햄, 불 위에서 조리한 빠에야, 그리고 역시 상그리아 아워에 방문하시면 달콤한 상그리아와 함께 타파스를 할인된 가격으로 즐기실 수 있습니다. 조금 더 트렌디한 곳을 원하신다면 모모푸쿠를 추천드릴게요. 포크빌리버는 말할 필요도 없고 여기 라면이 정말 맛있는데요. 모모푸쿠 역시 social hour가 있는데 오후 3시에서 5시 사이에 방문하시면 할인된 가격의 음식과 주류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I wish when I first saw you, I knew this. When I'm with you, I feel so useless. I feel
이제 뷔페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요? 베가스는 뷔페 하나로도 다른 도시와 차원이 정말 다른데요. 그중 역시 최고는 시저스 팰리스의 바카날 뷔페입니다. 500가지가 넘는 메뉴, 신선한 해산물, prime rib, 스시, 딤섬, 고급 디저트까지 없는 게 없는데요. 여기서 팁을 하나 드리자면 예약은 꼭 필수입니다. 안 그러면 2시간 줄서기는 각오하셔야 돼요. 베가스에서 며칠 보내고 나면 몸이 건강한 음식을 찾게 될 겁니다. 그럴 땐 트루푸드 키친이 딱인데요. 메뉴는 맛있고 영양가는 높으면서 건강식이라는 느낌이 딱 가득합니다. 추천 메뉴로는 grain bowl과 신선한 주스, 칵테일로 찌든 몸을 리셋할 수 있어요. 게다가 가격대도 합리적이라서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
정통 이탈리안 음식이 먹고 싶다면 베네치안 호텔의 버디스 리스토란테를 추천드립니다. 여기 이곳의 하이라이트는 거대한 미트볼 파스타. 정말 크고 맛있는데요. 피자는 말할 필요도 없고요. 그리고 여기 칵테일 에스프레소 마티니도 정말 맛있었어요. 따뜻한 old school Italian 감성으로 화려한 Strip에서 잠시 벗어나기 좋습니다. 다음 추천드리는 곳은 베네시안 호텔의 치카바입니다. 여기는 분위기 끝판왕인 곳인데요. 라틴풍 라이브 음악, 화끈한 쇼까지 즐길 수 있는데요. 이곳을 방문하신다면 시그니처 칵테일을 꼭 마셔보세요. 친구들과 즐기거나 클럽 가기 전 warm-up으로 딱 제격인 곳이에요. 조용하고 멋진 바를 찾으신다면 윈의 에프티바를 찾으시면 됩니다. 이곳의 하이라이트는 바로 Lake of Dreams 쇼인데요. 저녁 매 시간마다 공연이 있으니 앞자리에서 칵테일을 마시면서 즐기시면 됩니다. 공연은 약 5분 정도로 짧지만 quality 있고 꽤 여러 공연들이 있어서 방문하시는 시간마다 다른 공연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추천드릴 곳입니다. 라스베가스에 정말 좋은 레스토랑과 바들이 넘치지만 이거 다 돈인데요. 그래서 베가스에서는 호텔 클럽 라운지 옵션이 꽤 괜찮기도 해요. 저는 며칠간은 베네치안 팔라조 호텔의 프레스티지 클럽을 이용했습니다. 물론 그냥 객실을 예매하는 것보다 비싸지만 티타임, happy hour 등 private 라운지에서 와인, 칵테일, finger food 등 마음껏 즐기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라스베가스 추천 레스토랑 그리고 바 top 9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여러분은 어떤 곳에 가보고 싶고 리스트에 추가하실 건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